AI의 필수 인프라인 전력기기에 최대 돈이 몰리고 있는 거 알아? 지금부터 말할 중요한 뉴스 잘 들어. AI 슈퍼사이클이 돌아오면서 엔비디아, SK 하이닉스 등 여러 반도체 회사들 주식이 대박난 거 알지? 그런데 이제서야 슈퍼사이클에 진입한 분야는 바로 AI 필수 인프라인 변압기야. 전력기기 슈퍼사이클. 이게 이번 게임의 진짜 돈줄이라는 거지. 미국의 GE, 독일의 지멘스, 일본의 히타치. 지금 1조 원 넘게 쏟아부으면서 미국 현지에 변압기 공장을 세우고 있어. 왜냐면 현대나 LS, 효성 같은 한국 기업들이 미국 수주를 싹 쓸고 있기 때문이야. 이건 전쟁이라고. 전력기기 패권 전쟁. 히타치는 9천억, 지멘스는 2천억, GE는 8천억을 투자. 다들 현지에 공장 짓고 엔지니어들을 모으고 있어. 지금 미국 전력망 투자가 20년 만에 최대 규모로 터지고 있어. 이 시장이 왜 핫하냐면 전기차 충전소, 데이터 센터, AI 서버, 신재생 발전. 이런 분야는 변압기 없으면 전부 멈추는 거거든. 이건 그냥 뉴스로 흘리면 절대 안 돼. 지금은 전력기기 기업들의 황금기 초입이야. 한국 기업들은 기술력으로 이 시장에 파고들고 있고 전통 강자들인 일본, 독일, 미국은 그걸 막으려고 돈을 퍼붓는 중. 이 싸움에서 이기는 쪽의 주가는 미친 듯이 튈 거야. AI보다, 반도체보다 지금 돈이 몰리는 곳은 전력기기야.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10년짜리 실물 슈퍼사이클이지. 부디 잘 생각해보고 투자 방향을 결정했으면 좋겠어. 내가 유용한 정보 알려줄 테니까 경제순삭 구독하고 같이 공부하자.